야. 왜?
응. 나 너무 뭔가 감동이었어.
아 진짜 끝났어 끝났어.
진짜 개말.
진짜 더 못생겼었어요.
그럼 어,
거침없는 주사와 진상의 끝판왕.
그러니까 장호 뭐해도 일 등.
팔 년 된 저의 친구입니다. 나 정도면 무난하고 괜찮은 남자 아닌가?
화 잘 안 내지, 배려 잘하지, 세심하잖아.
넌 나한테 남자가 아니야.
난 여전히 안 떨리던데?
어떻게 이렇게 뭔가 얼굴 하나 안 변하고 이렇게 뻔뻔하게.
싫어 안 돼 할 때 항상 이런 표정 나와요. 나보다 조금 조금 잘해.
끝까지
네, 영혼의 반쪽 짱.
그랬었어. 원래 인정 안 해서.
네가 사랑을 알아? 진짜 사랑을 알아?
나 이제 사랑 같은 거 그만할 거야.